이번 시간에는 단어를 같이 배우시도록 할게요. 이 단어는 어, 수화물, 짐 이런 거를 말하거든요. 수화물, 짐 할 때 baggage, baggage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 이거를 어, 우리나라 말로 적으면 baggage 이렇게 돼요. 아, 몸이 많이 배기지 않아? 할 때 나오는 baggage 이렇게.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발음을 했을 때 우리나라 말의 baggage가 잠깐만 생각나잖아요. 그건 백 퍼센트 잘못된 발음이에요. 영어 발음은 제대로 하면 우리나라 말처럼 절대 안 들려요. 소리를 아무리 비슷하게 해도요, 그 느낌이 달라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baggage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. baggage가 아니고 baggage, baggage 이렇게. 이러면은 우리나라 말로 절대 안 들려요. 어, 몸이 baggage 아니야? 이러지는 않잖아요. <laughs> 그죠? 근데 외국 사람들이, 외국 사람들 우리나라 말을 할 때 보면은 아, 몸이 bag이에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음, 그게 영어의 특징이에요. 그래서 그런 말이 우리나라 말처럼 잘 안 들리는 게 그래서 그래요. 그냥 몸이 배겨 이래야지 bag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음. 그래서 우선은 첫 음절을 한번 볼게요. 이 에 발음 K로 나눠요. 어, stop sound로 나누면은 K예요. 그래서 맨 처음 소리는 back이에요. back. 그 다음에 에가 남았죠. 그죠? 여기 K예요. back, 에. 두 번째 소리는 eg이에요. 그래서 back, egg 이렇게 돼요. 그래서 back 요 소리는 빠르고요. 그 다음에 eggage 여기에는 느려요. 그래서 back, eggage, back, eggage, back, eggage 이렇게요. 그래서 back은 빠르고 짧고요. 그 다음에 eggage 여기는 갑자기 속도가 느려져요. 앞에보다는 느려진다는 얘기. 그래서 back, eggage, back, eggage 이렇게. 그래서 두 개의 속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붙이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back 하는 짧은 속도하고요, eggage의 느린 속도가 딱 붙으면서 중간에서 어떻게 돼요? 그 붙는 지점 있죠. 요 붙는 지점에서 어, 리듬이 형성이 돼요. 그리고 리듬의 탄력도 형성되는 거죠. 그래서 back, eggage 이걸 합치자 그러면 baggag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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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ggage 이렇게 발음이 돼요.